이번 주 독일 교회는 선교 방문과 함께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렸던 유럽 부활절 수양회와 부활절 콘서트, 그리고 한국 문화 행사까지 다채로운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예수 부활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었던 부활절 콘서트는 프랑크푸르트와 오펜바흐 두 곳에서 열리며 그곳의 시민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시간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오늘은 독일 기쁜 소식 뒤셀도르프 교회 진병준 선교사와 만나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네, 독일에서 들려오는 소식, 우리 모두의 마음에 기쁨이 되고 또 새 힘을 얻게 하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또 오랜만에 독일 방문하셔서 갖은 수양회 그리고 또 부활절 연합예배, 너무 은혜로운 시간이 되셨죠?
예, 목사님, 맞습니다. 목사님, 예.
네네, 이야기하시죠.
예, 목사님께서 지난 2022년에 독일 방문하시고 또 처음으로 갖는 이런 수양회였고 또 콘서트였는데요. 온 교회가 마치 축제를 하는 듯한 느낌이었고 목사님과 또 그라시아스 같이 와주셔서요. 부활절 수양회에 참석했던 형제 자매님들이 예, 마치 정말 목사님과 같이 잔치하고 기뻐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하네요. 해외에서 이렇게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으면, 아이고, 나도 저기 가 있었으면 하는 <laughs> 그런 아쉬움 또 함께하고 싶은 그런 바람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번 수양회 그리고 부활절 그 축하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많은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이번에 저희가 프랑크푸르트하고 오펜박 두 군데에서 하게 됐습니다. 부활절 콘서트를 하면서 처음에는 저희가 월요일은 그냥 교회에서 하고 화요일은 큰 홀을 빌려서 해야 되겠다 해서 저희가 화요일에 오펜박에 있는 제일 큰 홀, 시티홀을 빌려서 계약을 했고 또 거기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 프랑크푸르트 교회 손집사라고 있는데 그 집사의 15개월 된 아들이 3층에서 떨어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시멘트 바닥으로 떨어져 가지고 급하게 이제 응급실로 실려갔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런 일을 주셨는지 교회에 큰 어려움을 주시니까 교회가 정말 아침 저녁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형제자매들이 같이 기도하면서 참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은 로마서 8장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 아이가 사는 것은 우리가 영이란 것은 우리가 결국 지금까지 목사님에게 배웠던 마음인데 하나님의 종에게서 받은 마음으로 우리가 불가능한 형편들, 그걸 뛰어드는 것, 이거 외에는 이 아이를 살리는 길이 없구나. 그런 마음을 교회에 주시면서 우리가 형편 안에서 월요일은 교회에서 그리고 화요일은 외부 홀을 빌려 살아야 되겠다. 이런 그런 생각들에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우리가 한계를 뛰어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시면서 또 이제 이번이 선교학교 50주년 행사를 하는데 정말 선교학교 50주년이 다른 게 아니라 지금까지 목사님께서 우리들을 가르쳐 주셨고 또 저희가 그 제자인데 목사님의 마음으로 목사님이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정신으로 하는 것이 바로 이 아이를 살리는 거고 하나님이 그래서 이런 일을 주셨다. 그런 마음을 정말 교회에 다 주셨습니다. 그때는 손집사가 박옥수 목사님께 막 급해서 전화를 드렸는데 목사님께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아이가 자라서 귀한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하셨다고 하는데 저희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진짜 하나님께 목사님의 마음 안에 이 아이가 살았구나. 근데 정말 실제로 목사님 기도하시는 부터 애가 빠르게 회복되어서요. 진짜 다른 병원에서 다 아이, 다 이제 어린이 병원인데 다 정말 아파서 그런 이 아이만 막 뛰놀고 하나님이 너무 진짜 놀랍게 아이를 회복시켰고요. 또 실제로 이번에 목사님 오셨을 때 아이가 나아서 진짜 목사님께 데려와서 다시 목사님께 뛰노니까 목사님께서 보시고 다 나았네 하고 다시 또 안수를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가 이 홀을 그냥 이렇게 형편 안에 살 수 없도록 이렇게 하셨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월요일 날도 프랑크푸르트에서 한번 홀을 알아보자 해서 큰 홀을 알아봤는데 제일 큰 홀, 이제 야훈데르트 홀이라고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미 장소가 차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다. 정말 자, 뭐 이렇게 월요일 안 되니까 그냥 화요일만 하자 하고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때가 딱 3주 전이었습니다. 3주 전이었는데 그 홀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날 월요일 계약했던 사람이 계약을 뭡니까 사인 앞두고 바로 취소해가지고 당신이 할 수 있다. 근데 너희들 그래도 지금 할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저희가 진짜 3주밖에 안 남았고 또 그 홀을 빌려가지고 다시 하려면은 이게 예산이 2배가 되는데 정말 이 일을 정말 할 수 있을까? 그런 좀 막막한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저희들에게 진짜 그때 정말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우리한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게 뭐였나. 진짜 불가능한 형편을 뛰어들지 않으면 망한다. 목사님께서 한 번도 자신을 이게 될 수 있나 없나, 자신을 본 신변을 또 자신을 자기가 지키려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던졌는데 진짜 이때가 바로 목사님의 마음을 따라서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구나 하면서 저희들이 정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월요일은 프랑크푸르트에서 또 화요일은 오펜박에서 이렇게 홀을 얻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목사님 캠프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준비 중에 아까 어려운 일 물어보셨는데 또 정말 많은 비방하는 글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 이 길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하네요. 그 프랑크푸르트 그리고 오펜바흐 이 부활절 콘서트가 있었는데 그 소식을 좀 전해 주시겠습니까?
네, 프랑크푸르트에 이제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3주밖에 안 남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1년 전부터 사실은 저희가 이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가장 이 번화한 그 도시에서 저희가 번화한 거리, 제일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거리에서요, 저희가 이 거리 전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매 주마다 토요일마다 거의 1년간 쉬지 않고 저희가 우리 밴드 팀이 그의 밴드 팀이 노래를 부르고 찬양을 부르고 또 학생들이 댄스를 하고 또 댄스를 하고 나면 사람들이 우르 모이는데 그때 이제 또 말씀을 전하고 이런 것들 저희는 이런 캠프가 있을지 모르고 1년간 이렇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 정말 하나님이 이 일을 준비하게 하게 하셨구나. 정말 저희들 마음에 야, 우리들은 급하게 결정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 일을 아시고 준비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러면서 저희들 지금 프랑크푸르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저희들을 이렇게 알게 되었어요. 이번에 또 제가 이제 부활절 콘서트를 이렇게 한다고 홍보를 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저희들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 그 그라시아스 칸타타, 크리스마스 칸타타 본 적 있는데 그 합창은 또 오냐고. 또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를 이제 전단지에 두어서 Dear Neighbor를 했었는데, Dear Neighbor 편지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매일 전화를 하는 거예요. 원래 이런 독일 사람들이 전화를 잘 하지 않는데, 문의 전화를 받으면서, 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하나, 이거 행사 진짜 무료 하는 겁니까? 이 행사 진짜 그라시아스 합창 옵니까? 이런 전화를 제가 하루에도 몇 통씩 받으면서, 야, 진짜 우리들은 준비한 시간이 짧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이끌고 계시는구나. 또 저희들이 거리에서 홍보하면서 진짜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진짜 이 기독교가 죽어가고 있는데, 독일의 기독교가 죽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진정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일에 같이 합시다. 여러분, 진짜 함께 합시다. 하면 외쳤었는데요. 정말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듣고 안 듣고 상관없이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구나 하면서 정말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을 참 많이 느꼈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렇게 준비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네, 그 부활절 콘서트를 보신 그 함께 하셨던 시민들, 귀빈들, 또 많은 목회자들이 다녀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콘서트를 와서 보신 분들 이 반응이 어땠어요?
아예 진짜 이게 그분들이 오시면서 또 나가시면서 봤던 그런 행복한 표정을 보는데 저도 마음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그것을 담고 싶더라고요. 이걸 담아가지고 이렇게 이분들이 행복해할까. 제가 이제 행사 다 끝나고 한 10시가 넘었는데 반인데 한 부인이 전화를 온 거예요. 원래 밤에 전화를 안 하는데 10시 반에 전화가 와서 혹시 제가 당신이 박옥수 목사님입니까? 물어보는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행사 주최자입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박옥수 목사님 말씀 너무 오늘 말씀 너무 감동스러웠고 또 그라시아스 합창단 이런 부활절 공연을 보는데 저는 이 보는 내내 몸에 소름이 돋는 듯 했습니다. 그러시면서 제가 꼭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꼭 당신들 계속 이렇게 해주시고 내년에도 또 오세요. <laughs> 이렇게 인사를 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런 전화는 저 처음 받아봤고 또 <clears throat> 저희가 이번에 하면서 CLF를 초청했었는데요.
그 CLF 초청했던 어떤 목회자님 이제 스위스에서 큰 그레이스 교회라는 그런 교회를 운영하고 있었고 또 자기 산하에 또 40개의 교회를 두고 이렇게 관리하는 또 교육하는 그런 목사님이셨는데요. 이번에 저희 그 부활절 콘서트에 참가하고 또 박옥수 목사님을 뵙기 위해서 왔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목사님과의 교제도 정말 너무 좋았지만 콘서트를 보고 너무 놀란 거예요. 저희 교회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지, 좀 자기 교회는 크지만 이런 일을 상상할 수도 없는데 너무 놀라면서 이분이 <clears throat> 끝나고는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내가 공연을 보는데 계속 제 마음이 너무 떨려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는 할 정도로 정말 목회자들의 반응도 너무 좋았고요. 또 <clears throat> 또 다른 목회자는 여기 보면서 당신 이제 우리 정말 같이 일합시다 하면서 당신은 이제 우리 집에 언제든지 와도 됩니다. 언제든지 오셔도 되고 언제든지 우리 집에서 주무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목회자들도 많이 정말 놀라고 마음을 열었습니다. 또 정말 같이 일하고 싶어 하고 시민들이 나가면서 너무 행복해하는 또 너무 감동에 젖어 있는 그 표정들을 보면서 정말 저희들 이렇게 준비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감사와 행복을 정말 줬습니다.
네, 그 부활절 콘서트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유럽에 또 독일에 임하셔서 독일을 그리고 유럽을 새롭게 살리신다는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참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사님 선교학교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선교사님도 마음에 또 하고 싶은 이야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진짜 이번에 목사님과 같이 부활절 콘서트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뭐 행사를 하면서도 행사를 준비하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도 참 어려움들이 많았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많았었고요. 왜냐하면 저희 독일교에서 이거를 자체적으로 감당하려고 마음을 먹고요. 또 같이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행복했던 이유가 우리가 목사님의 마음을 짚어가지 않고 목사님의 마음을 진짜 되짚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었거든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저희가 생각했던 말씀이 박 목사님께서 2016년도에 마하나임 대학교를 얻으시면서 그때 처음에 목사님이 강단에 서셨을 때 하셨던 말씀이 나는 이 미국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야, 그렇구나. 목사님 이곳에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자, 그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참 이번에 저희가 준비하면서 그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참 선교학교 50주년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진짜 목사님의 제자로서 목사님의 마음을 받은 거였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목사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저 정신에서 떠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그 정신을 떠나서 있으면은 여기서 바로 그게 바로 목사님을 우리가 거부하는 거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물질도 진짜 불가능한 곳으로 가자. 오히려 작정도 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보자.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게 준비했었는데 정말 이 일이 될까 했었는데 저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진짜 헌금을 하셨어요. 진짜 뭡니까? 저희가 조명회사 대여비가 55,000유로였었는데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가 이 일이 우리가 하려 하지 말고 정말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가 보자 했었는데 어제 조명회사를 저희가 컨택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분이 저희들의 뭡니까? 저희들과 이렇게 잠깐 이야기하는 것도 원치 않아가지고 야, 다른 회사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해서 다른 회사를 알아봤는데 진짜 너무 놀랍게도 이 회사가 2만 유로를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진짜 야, 3만 5천 유로를 주님이 헌금하셨구나. 저희들이 이번에 <clears throat> 다른 것보다 진짜 이 시대에 이렇게 부활절을 큰 행사를 하는 데가 어디 있나. 진짜 자기 한계 안에서 또 할 수밖에 없는데 진짜 자기 한계를 넘어가지고 불가능한데 뛰어드는 데가 누가 있나. 정말 우리밖에 없구나. 그러면서 진짜 저희들이 이 시대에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바로 정말 이 시대의 종교 개혁을 일으키고 있고 참 목사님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방문하시면서 진짜 이곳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는 사람들이 정말 우리고 우리를 통해서 이 독일을 바꾸겠고 유럽을 정말 바꾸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목사님께서 선교학교를 76년도에 시작하시면서 50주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맞이하게 됐습니다. 수많은 제자들을 길러내시면서 전 세계를 복음으로 또 다 얻을 수 있었고, 지금 코로나 기간에도 126개국의 선교사가 파송되고 또 662개 방송사를 통해서 62개 국어로 또 복음이 전해진 일들은 정말 제자들을 길러왔기 때문에 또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쉼없이 또 이 선교학교를 이끌어 오시고 제자들을 길러오셨기 때문이 아닌가 싶고요. 전 세계 목회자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그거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제자들을 길러내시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일들 앞에서는 누구도 목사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존경을 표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독일에 그리고 유럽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힘있게 일하신 소식 우리 들으면 너무 감사한데, 우리 자매님도 한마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하시죠?
<laughs> 네, 행사를 앞두고 많은 어려움과 부담이 있었지만 오히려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했던 독일 교회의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독일 국민들에게 알려지는 복된 시간이 되었음을 전해주신 독일 진병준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번 튀르키예에서는 선교학교 50주년 기념 행사가 있었죠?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고요. 처음 목사님께서 선교학교 시작하실 때는 선교 학생들 와서 어디서 자죠? 예배당에서요. 밥은 어디서 먹죠? 예배당에서요. <laughs> 수업은 어디서 하죠? 예배당에서요. 정말 꿈만 같은 일들, 그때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성도들은 뭐 현실은 그렇지만 꿈은 크게 가져야 된다고 그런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을 그 무렵 이제 시작된 이 선교학교가 이렇게 50주년을 맞아서 투르키에 또 선교 방문을 이렇게 목사님 하시고 오늘 돌아오시는데 너무 소망스럽고 전 세계 그 목회자들과 형제 자매들이 그 투르키의 바울의 전도여행지를 이렇게 다니면서 그곳에 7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의 흔적들을 또 자취를 또 다녀오면서 모든 형제자매들의 마음에 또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얻어서 돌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도 함께 하고 싶었는데 <laughs> 갑작스레 다른 일정 때문에 못 가게 됐습니다만은 또 하나님이 앞으로 더 힘있게 이 복음이 전 세계로 증거되게 하시기 위하여 또 이런 50주년의 기념 행사가 우리들에게 큰 의미를 가져다 준다는 마음이 들고요. 전에 그 이스라엘에서 피스 콘서트 때가 제 생각이 납니다.
네.
그때 목사님께서 창세기 1장의 첫째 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우리에게는 늘 저녁이 있었고 또 지금까지 지나오는 여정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한 것처럼 이제 우리에게는 저녁이 없습니다. 아침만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목사님께서 지난 60주년 그 선교 60주년, 우리 선교의 60주년 기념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의 마음에 소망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복음으로 얻게 하시려고 또 이 선교학교를 통해서 더 많은 제자들이 배출되고 목사님 생애 전도자를 길러내는데 모든 시간을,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투자하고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 열매가 오늘 저희들이라는 마음이 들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소망스럽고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내일 부활절 예배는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 10홀에서 새벽 6시, 오전 10시, 그리고 오후 2시 세 차례 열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복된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십시오.